파소더블 주법 3박입니다. 파소더블 주법 3박. 콩콩가 한 박자, 짜가 짜가. 그러니까 콩콩가 짜가 짜가. 그런데 이제 계단식으로 점점 커져야 돼요. 콩콩가 짜가 짜가, 콩콩가 짜가 짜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콩콩가 짜가 짜가, 콩콩가 짜가 짜가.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이 이제 2키로 되어 있죠. 2키로 하면은 이제 우쿨렐레는 코드 잡기가 제일 어렵죠. 2키가 좀 이렇게 어려운데 이거를 좀 더 쉬운 코드로 변환을 하면 2키에서 한 음을 내리면 D키가 됩니다. 한 음을 내리면 D, E7은 D7, A는 G, E7은 D7, B7은 A7, 그 다음에 그거만 바꾸면 되겠네요. 자, E는 D, E7은 D7, A는 G, 그 다음에 B7은 A7. 그렇게만 바꾸면 D키로 쉬워집니다. 쿵쿵가 짜가 짜가, 쿵쿵가 짜가 짜가, 쿵쿵가 짜가 짜가. 전주는 맨 끝에 두 번째 오른쪽에 나를 짓눌러 맘을 곤고케 하니, E는 D로 바꾼다 그랬죠. D, 그 다음에 A는 G, E는 D, 그 다음에 B7은 A7. 자, 와주소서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짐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님 나를 도와주소서. 이거 이제 아르페지오라면 4, 3, 2, 1, 2, 3. 이렇게 해서 아르페지오하고 라스기아도를 같이 하면요. 콩따라라가 짜가 4, 3, 2, 1, 2, 3. 이렇게 라스기아도 아르페지오. 그 다음에 라스기아도 왈츠 3패턴 파소더블 2번. 콩따라라가 짜가 짜 콩가 콩가 콩콩가 짜가 짜가 콩콩가 짜가 짜. 그래서 이거를 라스기아도 왈츠 그 다음에 파소더블 두 번에서 라왈파파라고 합니다. 먼저 파소더블로 연습하시고 라스기아도 왈츠 한 패턴, 파소더블 두 번, 라스기아도 아르페지오 이렇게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